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1월 마지막 주일, 예수소망교회 공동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꽃봉원과 예배 후 친교 섬김을 위한 후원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꽃봉원은 70불이며 친교 섬김은 1부 예배 70불, 2부와 3부 예배는 각각 250불입니다. 성도님들의 기쁨 넘치는 헌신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토요일인 1월 31일 교회사랑 환경도우미는 방주 목장입니다. 교회를 아름답게 가꾸는 귀한 섬김에 감사드립니다. 1주차 새가족 교육이 다음 주 주일인 2월 1일 오후 1시 30분에 유초등부실에서 진행됩니다. 교육 대상자분들께서는 주보에 기재된 명단을 확인해 주시고 잊지 말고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육훈련 개강 예배가 2월 8일 주일 오후 1시 30분에 유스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훈련을 신청하신 모든 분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결산을 위한 공동의회가 2월 8일 주일 3부 예배 후에 열립니다. 교회의 중요한 결정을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소망 아카데미 개강 소식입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시니어 학교 소망 아카데미가 2월 4일 수요일부터 시작됩니다. 만 65세 이상 성도님들을 대상으로 매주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진행됩니다. 등록비는 100불이며 점심 식사가 제공됩니다. 풍성한 교제와 배움의 자리에 많은 신청 바랍니다. 찬양사역팀 모집 소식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 찬양대에서 함께 하실 단원을 모집합니다. 아울러 남성 중창단인 소망 칸투스 앙상블에서도 남성 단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김현순 장로님이나 이혜원 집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찬송가를 통해 음악을 배우고 은혜를 나누는 이성숙 찬송교실이 개강합니다. 2월 7일 토요일부터 매주 토요일 오후 2시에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신청과 문의는 백창의 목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영성집회 시간에 부모님들이 온전히 예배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다음 세대를 위한 프로그램이 준비됩니다. 유아 유치부, 유초등부, 그리고 유스 자녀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으니 온 가족이 함께 기도의 자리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헌금 및 행정 안내입니다. 온라인으로 헌금하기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벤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면에 나오는 QR코드를 스캔하시면 더욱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2025년 기부금 명세서가 필요하신 분은 게시판 도표에 필요한 자료를 기입해 주시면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교우 동정입니다. 이영기 이미아 집사님 가정이 1월 27일에 한국으로 이주합니다. 귀국하시는 길과 새로운 정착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교역자 사임 소식입니다. 그동안 행정과 청년, 유스 담당으로 수고해 주신 김성중 목사님께서 사임하십니다. 목사님의 앞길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이상으로 1월 25일 예수소망교회 공동체 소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